잡아당겼습니다. 좌측으로 빠져간 타구 강민호 만루포! 주자 뛰었고 이 루 쏩니다. 이 루에서 태그 아웃! 중견수 빠져나갑니다. 합의 판정 필요 없다. 그냥 내가 친다 안타. 밀었습니다. 큰 타구 우익수 쪽, 우익수 담장 넘어갔습니다. 강민호의 솔로포. 걷어 올렸습니다. 이 타구가 쭉 뻗어갑니다. 이 타구가 담장을 넘어갑니다. 강민호의 그랜드슬램! 올 시즌 세 번째 그랜드슬램! 두 투수를 상대하고 있는 에스코. 그 투수 강민호가 걷어 올린 타구가 센터 쪽으로 갑니다. 센터로 담장 넘어갔습니다. 강민호의 투런포! 주자 뛰었고 이 루 쏩니다. 이 루에서 정확하게 태그아웃! 태그아웃! 강민호가 잡아냅니다. 강한우를 잡아내면서 투아웃이 됩니다. 바깥쪽 공을 걷어 올렸습니다. 센터 쪽 담장 넘어갑니다. 강민호의 솔로포 걷어 올렸습니다. 강민호가 어제 이어서 오늘도 투런포. 예, 심수창이 나옵니다. 심수창 초구는 스트라이크. 엄청난 고 파울. 사랑을 받고 있는 심수창이 선두타자 파울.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. 이 구 스윙. 아, 공을 놓칩니다. 포크볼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. 심수창이 심수창이 롯데자이언츠의 육 연패를 저지시킵니다.
심수창 선수가 나왔습니다. 열세 경기를 통해서 일 승 일 패 사 세이브 일 홀드 삼십일과 삼분의 이 이닝을 던졌고 좀 이성민 선수에게 이성민과 심수창, 심수창 선두타자 박계현을 중견수 쪽 좌익수 플라이로 막아내면서 원아웃을 만듭니다. 이 이번에도 포크볼 파울. Nothing and two. 포크볼 스윙 삼진. 초구는 스트라이크. 경기 사 타수 삼 그냥 죽어주는 거 아닙니다. 높은 공 파울. 자, two and two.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. 경기 종료. 최종 스코어 삼 대 일.